여길 봐!
뭐 플러글인데 왜 정령만 나오냐? 가뿐 가뿐 정령 플러글.
훌륭해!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시작은 다 그런 법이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다음 턴에 업하고 하나 살 수 있네요. 뭐야, 일단 초반은 정령덱 가다가 아, 멀록 전환각을 좀 보자.
여길 봐!
어차피 멀록덱을 갈 거라서 채집꾼을 집어넣을게요.
음, 재촬영을 해야겠어.
아니 진짜 정령을 가라는데 그냥? 아니 씨. 플러글 정령? 나쁘지만은 않을지도?
여긴 나의 영역이다.
아이, 먹어버렸네. 그냥 영능은 돈복사로만 쓰고 정령각을 한번 봐보자.
밴드 전원이 널 응원하고 있어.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훌륭해! 자, 정말 아름다워.
아, 잠깐만. 아, 이거 돌로? 아, 아, 이거 폭풍우 아쉽네. 점꺼먹이 좋긴 한데. 근데 이거 폭풍우 각을 또 다시 볼게요, 그냥. 요게 미래가 좀 더 있긴 해가지고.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해. 어떻게 됐어?
와, 뭐 그냥 뭐지? 정령을 하라고 밀어주네? 리롤 정령만 좀 찾으면 되겠다. 망꾼까지. 브란만 찾으면 되겠다. 에? 뭐야? 아, 좀 이상하다, 게임이.
물 한 잔 마실래?
게임이 이상해요.
완벽하게 소화해낼 거야.
망꾼은 다음 턴에 육 렙을 찍고 써보든 브란을 찾고 써보든 해야 될 듯?
이 하수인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 답은 간단해. 바로 대기실 간식이지.
어, 아깝다.
어떻게 됐어? 보는 눈이 뛰어난데?
브란을 찾자. 브란. 와우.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시원한 하루 보내.
내 집 건드리지 마!
우린 자유다.
정정한
시원한 하루 보내.
이 순간을 기념해보자고. 그걸 판다고? 내가 살게.
물 한 잔 마실래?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제 부두스를 보여드릴까?
밴드 전원이 널 응원하고 있어.
어우, 어떻게 극적인 전환을 성공했네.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하나 된다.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나의 영역이다. 자유, 왜 더 빠르게 못 가는 거야?
돔이 왜 안 나오지?
내려와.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아니, 도미는 어디 갔어? 나 이거 뭐야?
자, 다 함께 전장! 난 네 편에서 응원할게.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시원한 하루 보내.
다들 야수덱을 가고 있네요. 야수덱도 물론 좋지만 야수덱은 고점이 낮다고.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제 부두스를 보여드릴까요?
여긴 나의 영역이다.
아니 근데 뭐 전함이 나오질 않아 이거. 돈, 아유 이거
제 부두스를 보여드릴까요?
짱짱한 돌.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원래 이거 영능하고 막 이렇게 전함 계속 하면서 무한돈 돌아야 되는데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돈 사이클이 안 구르네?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아쉬운데잉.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해.
오, 버텨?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그걸 판다고? 내가 살게. 빠지게 될 뿐.
우리 자유다.
짜잔!
내려와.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물 한 잔 마실래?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결국 멀록덱으로 전환했네?
밴드 전원이 널 응원하고 있어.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정말 황금 같은 기회야.
안 합쳐지면 할 게 없다. 합쳐줘. <laughs> 아이씨. 그래, 이거 합치자. 이러면 독까지 나오니까.
일 등의 모습이 잘 어울리는걸?
야수덱. 야수덱도 해보고 싶긴 하다. 재미는 있어 보이는데 고점은 확실히 낮아 보이는데.